류마티스 얘기입니다. 자가항체 너무 중요하죠. 뭐 이따 나오겠지만 각 병마다 이제 자가항체들 나올 텐데 자가항체 외우시는 거 정말 중요하고요. 시험에 잘 나옵니다. 이건 뭐 그렇게 어려운 내용은 아닙니다. 그냥 관절 질환 중에서 acute하게 생기는 게 뭐 어떤 게 있니? Infectious, gout, pseudogout, reactive 뭐 이런 네 가지가 있다. 트라우마도 있지만 뭐 트라우마 빼고 infectious, gout, pseudogout, reactive 네 개 중에 어떤 걸까? 이런 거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chronic인 경우에는 inflammatory냐, non-inflammatory냐를 ESR, CRP, 뭐 조조강직 이런 걸로 구별을 하게 되고요. Chronic inflammatory polyarthritis에서도 이제 symmetric하냐, symmetric하지 않냐에 따라서 symmetric한 대표적인 게 RA, RA랑 감별해야 되는 게 뭐 SLE, symmetric하지 않은 애가 이제 psoriatic arthritis 뭐 이런 애들이 있습니다. Non-inflammatory에는 이제 OA가 있고요. 이런 것들을 쭉 공부를 해나가게 되는데 류마티스는 알레르기에 비해서는 문제가 굉장히 쉽게 문제수는 똑같은데요. 류마티스가 훨씬 중요한 병 위주로 아주 명확하게 나옵니다. DIP를 침범하면 여러분은 OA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왜냐면 psoriatic이 잘 안 나오니까 시험에. OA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DIP를 침범하지 않고 PIP랑 MCP 침범하면 이제 RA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손목도 RA. De Quervain's tenosynovitis 여기 생기는 거. 52세 남자가 갑자기 오른쪽 무릎이 아프고 부었다. Infectious, gout, pseudogout. 1번, 4번, 6번. Infectious, gout, pseudogout. 밑에 문제입니다. 44세 여자가 6개월 전부터 시작된 양쪽 <clears throat> 6개월 됐고요. Chronic. CRP 높을 거고요. 아침에 일어나면 조조강직 있고요. Inflammatory, chronic inflammatory polyarthritis예요. 근데 양쪽이에요. Symmetric해요. Chronic inflammatory polyarthritis인데 symmetric해요. 그러면 RA일까? 다른 걸까만 보시면 됩니다. 특별히 이상한 거 없으면 RA입니다. 7번.
25세 남자가 갑자기 한쪽 무릎이 붓고 아파서 왔다. Infectious, gout, pseudogout, reactive. Reactive는 명확하죠. 요런 게 있죠. 감염의 병력, 2주 전에 요도염, 전방 포도막염, Achilles tendinitis. 포도막염, Achilles tendinitis, 나중에 이런 거 이제 우리가 ankylosing spondylitis에 나오는 애들하고 같은 애들이고요. 어쨌든 뭐 요도염, 장염 뭐 이런 걸 앓은 후에 갑자기 관절염이 생기고 막 관절염의 위치가 이동하기도 하고 뭐 이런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acute monoarthritis 때 감염이냐, pseudogout냐, gout냐 이런 걸 봐야 되는데 무릎 천자를 했더니 감염도 아닌 것 같고 결정도 없고 history도 누가 봐도 reactive고 reactive arthritis. 아, 사진 보고 맞추면 됩니다. 위에 거 carpal tunnel, 손목 터널 증후군, 정형외과에서 본. 26번 요게 de Quervain's tenosynovitis를 보는 검사죠. 4번. 밑에 문제 4번. 요 검사 보면 알 수 있어요. SLE screening이 뭔가요? ANA. ANA가 screening입니다. Screening. ANA부터 검사를 하고 그 다음에 ANA가 1대 80 이상일 때 이제 고민을 합니다. ANA가 screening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러 가지 검사를 하는데 그 중에서 중요한 게 double strand DNA, anti Smith antibody, antiphospholipid antibody 이런 것들이 이제 진단 기준에 들어가는 애들입니다. <clears throat> ANA가 screening이고요. Double strand DNA랑 anti Smith antibody가 있는데 double strand DNA가 질병의 활성도를 보는데 도움이 된다고 nephrology 때도 얘기했었죠. Antiphospholipid antibody는 반복적인 자연유산 이런 얘기했어. 그 외에 우리가 보고 막 이게 SLE의 진단 기준에 맞냐 안 맞냐 막 이런 걸 물어보진 않아요. Screening 물어보고 뭐 추가 검사 물어보고 그다음에 SLE인 거 알면 뭐 치료 물어보고 하죠. <clears throat> SLE 시험 문제 보면서 SLE 맞네 라고 할 수 있는 건 당연히 뭐 rash 같은 거 보고도 알 수 있지만 hematologic한 걸 많이 주죠. Anemia, 그러니까 다 생깁니다. 헤모글로빈, RBC 떨어지고 WBC 떨어지고 platelet도 떨어지고 다 가능합니다. 당연히 단백뇨 혈뇨 있을 수 있고요. Arthritis는 RA랑 다르게 non-erosive입니다. RA는 erosive, SLE는 non-erosive. <clears throat> 질병의 활성도 보는 검사 nephrology 때 얘기했습니다.
ANA가 사실은 이제 우리가 타입을 보거든요. 이제 이게 peripheral rim type이라고 하는데 이것도 SLE 때 많이 나타나는 소견입니다. 자, 치료는 일단 스테로이드를 써야 되는 경우가 있고요. 스테로이드를 써야 되는 중증이 아닌 경우는 그냥 뭐 NSAID를 쓴다거나 뭐 이러면서 지켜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high dose 스테로이드를 써야 되는 경우는 뭐 장기를 침범한 경우, lupus nephritis, CNS lupus, 그다음에 cytopenia, thrombocytopenia, hemolytic anemia 뭐 이런 것들이고요. 일반적으로 뭐 열나요, 관절 아파요 이러면 NSAID 쓰고 안 되면 anti-malarial drug 쓰고 하면 됩니다. NSAID, anti-malarial drug, chloroquine 말하는 거. Oral ulcer, anti-malarial. 임신과 SLE, antiphospholipid antibody syndrome 얘기하는 거고요. 치료 알아두니까 이 antiphospholipid antibody 3개 외우셔야 되고요. Lupus anticoagulant, anticardiolipin antibody, beta2 GP1 antibody. 그래서 이런 것들이 양성이고 반복적인 자연유산이 있으면 성공적인 출산을 위한 치료는 low molecular weight heparin의 low dose 아스피린. Neonatal lupus는 잘 안 나오긴 합니다. 신생아 루푸스고요. 주로 complete AV block 이런 거 생기는데 anti-Ro랑 관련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나쁜 예후인자, 콩팥이 안 좋은 거, 혈압이 높은 거, 단백뇨 너무 많이 나오는 거. 이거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지 않으세요? GN에서 나쁜 예후인자, 콩팥 기능 저하, 고혈압, 단백뇨. 그런 것들. 사망 원인은 처음 10년 안에는 그냥 루푸스 자체 때문에 사망할 수 있고요. 10년 이상 지나면 어떤 atherosclerosis 자체가 항상 제가 얘기하지만 atherosclerosis는 inflammation이거든요. 그래서 몸 안에 inflammation이 심한 사람들은 atherosclerosis가 잘 생기고요. 혈관 질환이 잘 생깁니다. 그래서 류마티스 환자들도 장기적으로 뭘로 죽냐 그러면 coronary disease로 죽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거는 RA든 SLE든 뭐 scleroderma든 다 비슷합니다. 28세 여자가 4달 동안 지속된 관절 통증으로 왔다.
조조강직이 있었다. 자, chronic inflammatory. 근데 여기까지만 읽으면 딱 RA잖아요. MCP, PIP고 chronic inflammatory polyarthritis고 뭐 양쪽 symmetric하고 RA네 라고 생각이 드는데 일단 나이부터 마음에 좀 걸립니다. 28세 류마티스 관절염은 상상이 잘 안 되거든요. 류마티스 관절염은 확실히 나이 많은 분들이 오는데 그래서 28세인데 이상한데 라는 생각이 들어야 되고요. 궤양 보는 순간 어? 하는 생각 들어야 되고요. 엑스레이에서 erosion이 없다. 결과는 다음과 같다. ANA 양성. 다른 것도 줄 겁니다, 아마. 백혈구, 적혈구, 혈소판 떨어졌다고 줄 거고요. 이거 루푸스입니다. 26세 여자가 손목 관절통으로 왔다. 뺨에 발진이 있다. 여기부터는 뭐, 씨. 다쳐야죠. 입안에 궤양이 있다. 누가 봐도 루푸스예요. 선별검사는 ANA 항핵 항체.